네, 안녕하세요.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 눈의 아들입니다. 네, 오늘은 요한계시록 12장 7절로 12절까지 한번 교독해 보겠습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9절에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가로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이루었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여러 형제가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거하는 말을 인하여 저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12절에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못된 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요한계시록 12장 7절로 12절에 보시면은 이 사단의 정체를 하나님께서 폭로해 놓았습니다. 이거는 인간 창조 이전에 하늘에서 벌어진 일들입니다. 이사야서 에스겔서에 보면은 이 사단의 원래 천사장으로 있었을 때의 그 이야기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천사들 중에서도 가장 아름답고 보석이라는 보석은 엄청나게 치장을 하고 그 능력이 또한 어마어마합니다. 천사들 중에서도 가장 아름답게 만들었어요. 이 천사장에는 따르는 무리 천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루시퍼는 그 이름이 계명성이란 이름, 예수님의 이름도 계명성인데요. 이 찬양 담당 루시퍼는 계명성이라는 이름을 얻을 정도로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굉장히 아름답게 만들었어요. 본인이 너무 능력이 있다 보니까 하나님하고 한번 비교보겠다라는 굉장히 교만한 마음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산에 도전장을 내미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마침내 너의 불의가 드러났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냈냐면은 미가엘을 보냅니다. 그 미가엘 전쟁 담당 천사장을 보내서 하늘의 전쟁이 벌어지는데 그때 사탄 마귀가 이기지 못하고 땅으로 내어 쫓깁니다. 그의 사자들도 함께 땅으로 내어 쫓기는데 이때 사단, 마귀, 귀신이 된 거죠. 천사들, 무리들이. 그 사단은 뭐냐면은 뜻이 대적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했다. 이 사단은 한 마리입니다. 이 사단의 별명이 마귀입니다. 이 사단하고 마귀는 똑같은 놈이에요. 그 마귀는 뭐냐면은 이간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따르는 무리 3분의 1 천사들이 완전 타락해가지고 변해가지고 귀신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귀신 앞에는 뭐가 붙었냐면은 더러운 귀신이라고 붙습니다. 그래서 사람 속에 더러운 귀신이 들어가게 되면은 사람이 더러운 짓을 하게 됩니다. 뭐 이상한 짓 하고 더러운 짓을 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사람을 막 더러운 짓 하고 막 이상하게 만들었다. 하나님의 성령은 거룩합니다. 거룩할 성자니까요. 근데 왜 사람들은 막 저렇게 막 더럽고 이상하고 지저분하고 막 그러느냐, 막 더러운 짓을 하고 막 더러운 말을 막 쏟아내지 않습니까? 그게 더러운 귀신이 들어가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사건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사람을 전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먼저 이 존재들이, 이 영적인 존재들이 타락해서 땅으로 내어 쫓긴 상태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십니다. 흙으로 창조하시는데 아담의 이름이 이제 붉은 흙, 흙이라는 뜻이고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하와는 산자의 어미라는 뜻이죠. 그래서 아담 하와를 말씀으로 흙으로 만들면서 그때 당시에도 빨가벗었는데도 전혀 뭐 부끄러움도 없고 두려움도 전혀 없는 그런 상태였죠. 그래서 하나님이 선악과를 두면서 이것을 먹는 날에는 정령 죽으리라. 이렇게 하나님과 인간의 계약을 합니다. 선악과를 두고. 근데 이 사실은 마귀도 알고 있었죠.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요. 사단도 이 성경에 대해서는 전문가입니다. 복음에 대한 전문가예요. 이 사단은 그리스도를 알고 있습니다. 귀신들도 알고 있고요.
그래서 사단도 이 말씀으로 공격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이 선악과를 먹으면 정령 죽으리라는 것을 이 사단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와한테 먼저 공격해 들어가죠. 약한 부분을 치고 들어갑니다. 하나님이 모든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렇게 전체 그림을 그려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하와가 동산 모든 것을 먹을 수 있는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다. 그래 마귀가 그러지 않습니까? 네가 이것을 먹으면 네도 눈이 밝아 하나님 된다. 예. 그때 하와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게 할 만한 나무인지라. 그전에도 선악과를 계속 보고 있었어요. 하와도 아담도. 근데 무슨 말이 딱 들리니까 생각이 바뀌지 않습니까? 예. 먹음직도 하고 갑자기 보암직도 해졌다. 왜? 내가 저거 먹으면은 하나님과 동등될 것이라는 착각에 빠진 것이죠. 사단은 우리에게 꿈과 환상을 줍니다. 꿈을 주고 환상을 주고 희망을 주고, 뭔가 될 듯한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내 앞으로 네 잘해줄게. 내 돈 벌면은 너 앞으로 내가 평생 먹고 살게 해줄게. 내 말만 들어. 나 따라와. 뭔가 우리에게 꿈과 희망을 줍니다. 너 이거 해봐봐. 잘 된다. 장사 잘 돼. 해봐봐봐. 끝내줘. 뭔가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꿈을 주고 소망을 자꾸만 줍니다. 뭔가 될 듯 하는 것처럼 결국에는 뭡니까? 나중에는 그럴 줄 몰랐다. 뭐 속았다. 저 인간 때문에 내 인생 완전 파탄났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이 하와가 그 선악과를 먹고 먹는 즉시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다 붙잡아야 됩니다. 세상 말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에 다 붙잡고 있어야 돼요. 그 언약을 붙잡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언약을 놓치니까 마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먹었죠. 그때 계약대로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린 겁니다. 이것이 죽은 영이 되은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없으면은 어두움 그 자체입니다. 왜 어둠이 되느냐면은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누군지, 그때부터 내가 누군지 알 수가 없어요. 어디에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지, 왜 사는지, 하나님이 있는지, 천국이 있는지, 지옥이 있는지, 마귀가 있는지, 귀신이 있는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세계만 모릅니다.
그게 죽은 자의 특징입니다. 본인이 왜 죽은지를 모르느냐? 육신은 살아있기 때문에 자기 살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영적인 존재는 원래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떠나가니까 즉시 뭐가 왔습니까? 그 눈이 밝아져 가지고 내가 벗었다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두려움이 찾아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담 하와에게 벌을 내리시죠. 평생토록 이마에 땀을 흘려야만이 너는 먹고 살 것이다. 그리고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하나님을 만나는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입니다. 이 언약을 아는 자가 다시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이 언약을 모르게 되면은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길이 전혀 없습니다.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요. 반대로 얘기하면은 사단은 그것만 모르게 하면은 자기 손아귀에 있기 때문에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사탄 귀신의 장난감입니다. 시키면 시킨 대로 다 해야 되고요. 가지고 놀다가 버려버립니다. 인간은 내가 주인이라고 하지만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들 때에 영적으로 함께하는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없다면은 큰일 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단이 우리에게 들어오고 그리고 이 귀신을 시켜가지고 우리를 컨트롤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영적으로 사망되기 때문에 이 육신의 눈이 밝아서 세상의 것, 먹는 것, 의식주 문제, 명예 문제, 이런 것들만 계속 찾아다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이 영적인 세계를 원하는 것이 아니고 현실 세계에 먹고 사는 문제, 또 뭔가 의지할 대상이 없으니까 자꾸 사람에게 집착하고 남편에게 집착하고 마누라에게 집착하고 자식에게 집착하고 친구에게 집착하고 돈에 집착하고 또 어떤 거 있습니까? 불안하고 두려우니까 일에 집착하고 너무도 하니까 막 술에 집착하기도 하고 마약에 손을 대기도 하고 우리는 그걸 가지고 뭐 이렇게 지적하고 너 왜 그러냐 하지 않습니까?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없이 사단이 우리 영 속에 들어오고 귀신이 들어와 있는데 이 굉장히 갈급합니다. 갈급하기 때문에 뭔가는 자꾸만 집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눈이 열려져야 됩니다. 그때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단이 우리에게 들어왔기 때문에 죄를 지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사람은 어거지로 깡다구를 해가지고 막 죄 안 지려고 하고 막 회개 기도하고 막 종교생활 하지 않습니까? 예. 그게 곧 고난입니다. 고난의 길, 연속된 고난의 길. 그런다 할지라도 사단의 종노릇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 43절로 45절에 보면은 귀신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사람을 보고 자기 집이라 그럽니다. 이게 참 끔찍한 얘기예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했고 나는 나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귀신의 입장에서는 내가 참 다시 말하자면 내 주인이 귀신이었다라는 얘기예요. 내 이 말 듣는데 충격받았습니다. 근데 노래도 그런 노래 있지 않습니까? 내 속에는 내가 너무 많아. 내가 이런 생각하기 싫고 난 이런 것 하기 싫은데 왜 내 마음에는 자꾸 나도 알 수 없는 이런 마음이 자꾸 들까? 어떤 영적으로 예민하신 분들은 그런 얘기도 해요. 나 아닌 누군가가 내 안에 있다라. 예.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실체가요, 내 마음을 계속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누릅니다. 사도행전 4장에 보면은 10장에 보면은 모든 사람들이 마귀에게 다 눌려 있습니다. 눌려 있으니까 의기소침하고 소심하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다 눌려 있어요. 영적으로는요. 우리는 현실에 눈이 밝다 보니까 당장 먹고 살아야 되는 그 현실 가운데로 계속 끌고 들어가죠. 육신의 것 얻어보려고 자꾸 우상 가운데로 끌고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다 우상 섬기면은 하나님께서 더 이렇게 계속 진노 아래 머물러 있는 그 상태에서 결국에는 이 허상 가운데 돌아다니다가 결국에는 하나님 못 만나고 지옥으로 가야 되는 그런 운명입니다. 그런 우리의 인생이 지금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오셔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는 것입니다. 이 약속을 믿어라. 그것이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입니다. 그래서 구약은 뭐냐면은 그리스도를 보낼 것이다.
이 사실을 믿어라. 구약에는 이 언약을 알고 믿었던 사람이 전부 하나님을 만났고 성공했습니다. 영적으로. 그게 누구였냐면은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여호수아, 다윗, 이런 사람들이 전부 그 언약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그 언약을 딱 아는 순간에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신약은 뭐냐면 그 약속 대신 그 메시아 그리스도가 왔다. 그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깨닫고 그분을 내 안에 주인으로 모셔드리게 되면은 하나님의 성령이 그때 들어오십니다. 그때 나를 잡고 있던 사탄 귀신은 완전히 떠나가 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비밀입니다. 어마어마한 비밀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올 그때부터 재창조함이 되었고, 그때부터 우리가 뭘 알게 되냐면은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그때부터 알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깨닫고 발견되어지면 아, 내가 누구라는 것을 그때 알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에 있는 것도 지옥에 있는 것도 사단이 있는 것도 귀신이 있는 것도 알게 됩니다. 처음에는 잘 모르겠죠. 그러나 복음 속에 계속 들어가다 보면은 알게 됩니다. 죽은 영혼한테는, 죽은 사람들한테는 아무리 천국에 있다 지옥에 있다 그래도 안 믿어져요. 안 믿어집니다. 귀신 있다, 사단 있다, 안 믿어집니다. 하나님 있다, 뭐 예수가 하나님이다, 안 믿습니다. 이성적인 논리를 가지고 판단하는 거죠. 영이 죽었기 때문에. 영이 죽었기 때문에 이성 가지고 생각합니다. 윤리 도덕 가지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면은 어떻게 저런 놈이 있을 수 있냐 이 말이야. 어떻게 교회 다니면서 내가 보니까 교회 다니는 놈들이 제일 못됐어. 그게 뭡니까? 하나님 없다는 뜻이거든요. 자기 이성을 가지고 윤리 도덕으로 판단하지 않습니까? 이게 선악과 먹은 증거예요. 영이 죽어버리니까. 그걸 가지고 하나님을 판단하고 귀신을 판단하지 않습니까? 이 자체가 오류입니다. 오류. 예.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오면 그때부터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떠난 모든 인간들은 전부 귀신의 종노릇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는 착하고 뭐 나쁜 놈이고 그런 게 없습니다. 전부 다 악합니다. 왜? 사단의 권세 아래 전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빠져나와야 되지, 빠져나오지 않은 이상에는 하나님 보시기에는 똑같습니다. 트럼프나 김정은이나 똑같아요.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예. 저기 있는 폐인이나 폐인된 사람이나 감옥 가 있는 사람이나 참 훌륭하다라고 하는 막말로 소크라테스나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똑같습니다. 다를 바 하나도 없어요. 이 지구의 70억 인구 중에 가장 훌륭한 사람이다 한다 할지라도 그리스도 없으면은 천하의 죄인입니다. 똑같습니다. 율법의 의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간다? 굉장히 교만한 겁니다. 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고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모르는 상태에서 교회를 나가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 사람 몰라요. 내가 그리스도가 누군지도 모르고 교회 30년 다니고 기도를 많이 하고 헌금을 하고 헌신 봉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하고는 아무 관계없습니다. 그 사람은 결국에는 지옥으로 가야 돼요. 본인은 그럴 겁니다. 자기는 하나님 열심히 믿었다고. 근데 하나님은 모릅니다. 세상 사람들은 특히 교회를 다니고 또 많은 사람들은 전부 하나님을 믿는다 그래요. 유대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다 그럽니다. 여호와의 증인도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고요. 통일교도 하나님을 믿고 다 하나님을 믿는다 그럽니다. 박태선이도 그쪽에도 다 하나님을 믿는다 그럽니다. 어떤 데는 또 예수도 믿는다 그래요. 그러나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 이 그리스도가 무슨 뜻인지 모르게 되면은 하나님 믿는 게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를 모르고 하나님을 믿는 것은 전부 귀신 섬기는 것이고 사단을 섬기는 것밖에는 안 돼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것이 곧 성삼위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믿지 않으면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면 천국을 소유할 수도 없습니다.
만나는 길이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알려고 그러면은 반드시 창세기 3장 사건을 아셔야 되는 거예요. 창세기 3장 사건을 설명하려고 그러면 반드시, 반드시 사단이 등장해야 됩니다. 그 사단이 나하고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이 사실을 모르고 모른다. 예. 구원에 대한 것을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내가 정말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왜 이 땅에 그리스도가 오셔야 되는지 이유를 알고 그분을 내게 영접했는지, 신앙 점검을 한번 해보셔야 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수 믿는다고 해서 성령이 들어오시는 거 아니에요. 예수 이름 부른다고 해서 성령이 들어오는 거 아닙니다. 누군지 알아야 될 겁니다. 아닙니까? 왜 그분이 내게 들어와야 될 이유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내 자범죄 해결해가지고 들어오신다고요? 아닙니다. 우리 자범죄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온 것이 아니에요. 원죄입니다. 내 속에 사단이 들어와 있고 내가 사단의 자녀로 출생했다라는 걸 이게 깨달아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영을 바꿔야 되는 겁니다. 이 영을 바꿔야 된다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3장 사건에서 사람은 모두 사단의 영을 받고 태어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지옥 간다라는 걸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영을 바꿔야 되겠구나. 주인을 바꾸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주인으로 모셔드렸을 때 그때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오시는 겁니다. 엄밀히 따지면은 그리스도의 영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이란 말입니다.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딱 들어오잖아요. 그때 끝난 겁니다. 이걸 모르게 하는 거예요, 사단은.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그리스도를 알아야만이 하나님의 형상을 소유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 그리스도 자체가 하나님의 직책입니다. 이 그리스도가 누구냐? 예수님이다. 이게요, 이게 어마어마한 비밀입니다. 이게. 근데 사람들은 이 비밀을 말해줘도 못 알아들어요. 못 깨닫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는 순간에 그때 그것을 가지고 모든 문제가 끝났다 그러는 겁니다. 사단은 지금도 주님 재림 오시는 그날까지 활동하고 있고, 귀신은 사람 속에 들어가 가지고 온갖 짓 다 합니다. 이 말할 수 없는 짓거리들요 다 해요. 정말입니다. 사람은 그냥 귀신의 장난감밖에 수준밖에 안 돼요. 사람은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천년만년 살 것만 같지 않습니까? 내 마음에. 내일 우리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그리스도를 알고 내가 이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는 것, 이 사실만으로도 엄청나게 감사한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 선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뭡니까? 성령입니다. 그리스도의 영, 자기 자신, 그 자신의 하나님, 성령, 그리스도의 영, 이게 선물입니다. 이 자체가 생명입니다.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이 영원한 생명이 없는 사람들이 지옥 가지 않습니까? 지옥은 영원합니다. 그 영원이 뭐 100년, 200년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영원한 세계, 영원, 영원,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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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가는 곳입니다. 그곳에는 물 한 방울도 없습니다. 그곳은 어떤 곳이냐면은 불과 유황이 타는 곳입니다. 누가복음 16장 보면은 내가 너무 고민에, 뜨거우니까 고민에 빠져서, 그 부자가 하소연합니다. 물 한 방울만 찍어가지고 내 혀에 좀 서늘하게 해달라. 물 한 바가지도 아닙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워서 물 한 방울이라도 좀 찍어달라 그럽니다. 근데 뭐라 그럽니까? 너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이 있어서 거기서 가고 싶어도 못 가고 오고 싶어도 못 간다. 그러니까 이 그 부자가 뭐라 그럽니까? 그렇다면은 저 아브라함 품에 있는 거지 나사로를 우리 형제한테 보내가지고 천국과 지옥이 있으니까 예수 믿으라고 좀 얘기해주고 절대로 이쪽으로 오지 못하도록 제발 얘기 좀 해달라 그럽니다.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여기에서는 나갈 수 아무도 없다. 나갈 수가 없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와 선지자 같은 그런 분들을 예비해 놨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듣지 아니하면은 죄 사함을 받지 못한다.
그래서 이 시대에 복음 전하는 자, 복음을 말하는 자가 그래서 귀하다 그러는 것입니다. 그들을 통하지 않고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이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해서 구원 얻기를 기뻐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전도합니다. 물론 바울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바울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가지고 막 눈을 막 찢어버렸죠. 그런 경우 외에는 사람을 통해서 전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깨닫고 그분을 내게 주인으로 모셔드렸다. 인간으로서 이것만큼 큰 선물과 큰 축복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그 놀라운 복음의 은혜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그리스도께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예수님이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소원이 나의 소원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소원이 성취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